지금 가장 살이 포동포동하게 오른 생물 바지락살입니다. 정말 맛있고요. 정말 국에 넣어서 맛있고 찌개에 넣어서 너무 맛있습니다. 지금 전복 가격 더 떨어진 상태고요. 지금 무안 뻘락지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리고 신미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 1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. 마리당 700g 전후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3위 특대 먹갈치입니다. 2마리 98,000원, 4마리 185,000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저희가 싱싱한 30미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한 상자에 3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 집에서 드시기에 너무 크지도 또 너무 작지도 않은 싱싱한 병어입니다. 병어 필요하신 분들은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가는 아주 사이즈 좋은 병어 데려가 주세요. 고맙습니다.
가장 큰 병어 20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. 5마리, 10마리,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정말 이제 병어철인 걸 느끼시죠? 그만큼 살이 올랐고요. 정말 기름기가 좋고 뼈가 억세지 않습니다. 이 시기에 정말 맛있고요. 준치입니다. 한 상자 10마리씩 들어가 있는 준치 정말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정말 오랫동안 계속 기다리고 계십니다.
미안하다 말도 안 해.
정말 예약 정말 많이 밀렸고요. 그래도 돌게입니다. 정말 돌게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내면 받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애 돌이 살아서 송정이랑
받는 분들이
무서워.
애 물어야 너 진짜
너무나 싱싱한 걸 받았다고
알아, 알아.
조심해야 돼.
돌게 정말 맛있고요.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.
받는 분들이 싱싱하다고 좋다고 난리야.
근데 정말 싱싱해가지고 거의 다 살아서 도착한다고 하시네요.
이런 거 못 구한다고.
그만큼 맛있는 돌게고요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눌러.
진짜 못 구하냐?